안녕하세요. 토르로키TV 김아빠입니다. 자, 오늘 리뷰해볼 제품은 레고 몽키키드 80025 샌디의 파워로더 로봇 되겠습니다. 네, 일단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제 친구인 대전 시민님께서 구독자 1000명이 돌파했다고 선물로 보내준 제품이에요. 다시 한번 영상을 빌어서 <laughs> 친구에게 고맙다는 말 전하고 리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간단한 제품 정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브릭수 520개, 샌디 대형 피규어 1개, 미니 피규어 2개, 고양이 모 피규어 1개, 가격은 64,900원입니다. 일단 샌디 외모만 보면 몽키키드 애니 안에서 가장 핫한 힙스터가 아닐까 싶은데요. 샌디가 들어있는 제품은 저도 처음 사보기 때문에 매우 기대가 됩니다. 그럼 바로 조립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샌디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람한 덩치와 함께 짧은 모히칸 헤어스타일이 굉장히 인상 깊습니다. 수염도 아주 풍성하고요. 목에는 자주색 목걸이가 하나 걸려있네요. 몽키키드 최고의 힙스터다운 모습입니다. 네, 다음은 고양이 모입니다. 샌디가 키우는 반려묘답게 굉장히 힙한 모습을 마찬가지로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샌디와 같은 모히칸 헤어스타일과 덧니가 모의 포인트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은 헌츠맨입니다. 제가 예전에 리뷰했던 80020 화이트 드래곤 호스제트에 들어있는 모습과 똑같은 그런 미피인데요. 일단은 헤어 브릭 좀 특이하게 이렇게 표현되어 있고, 그리고 목에는 이렇게 털뭉치 같은 거를 두르고 있고요. 손에는 강력한 무기들, 전기톱과 그리고 요게 낚싯바늘인가? 갈고리? 뭐 이런 갈고리 같은 게 이렇게 형광색 쇠사슬에 묶여서 갈고리가 달린 그런 무기를 들고 있는 게 특징입니다. 네, 다음은 신택스입니다. 이렇게 고글을 하나 쓰고 있는 약간 미치광이 과학자 같은 그런 느낌을 저는 받았는데요. 일단은 보시면 그 고글이 따로 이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진 않고 이 헤어브릭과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을 보시면 백팩을 하나 메고 있는데 신택스가 탑승하는 이 로봇과 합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작은 로봇을 보시면 로봇 팔에는 갖가지 무기들이 장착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거미독 로켓, 톱, 공구, 가시가 장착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리고 작은 소품으로는 거미독을 보관하는 괴짝이 하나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거미독이 두 개 이렇게 들어가 있는 보관함, 그런 괴짝이 하나 작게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다음은 파워 로더 로봇입니다. 이 제품의 메인이죠. 전체적인 크기는 높이 18cm, 길이 12cm, 폭은 19cm이고요. 샌디 그 피규어의 색상과 같이 하늘색과 주황색이 아주 잘 섞여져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로봇의 제일 상단에는 고양이 모의 DJ 부스가 자리 잡고 있고요. 이쪽 가운데 보시면 샌디를 태울 수 있는 조종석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열고 왔다 갔다 이렇게 열고 닫을 수가 있는데, 여기를 열어서 샌디를 태울 수가 있는데요. 샌디가 공간에 맞게 아주 딱 들어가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몸체 양 옆으로는 양 팔이 이렇게 달려 있는데요. 일단 왼쪽 팔을 먼저 보시면 왼쪽 팔은 강력한 펀치를 날릴 수 있는 주먹이 있고요. 이쪽 주먹에는 또 기믹이 있어가지고 이쪽 뒤에 고리를 잡아서 앞으로 당기면 팔이 이렇게 펀치를 날리는 장면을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퍽퍽퍽퍽퍽퍽퍽 날릴 수 있게끔 이렇게 가지고 놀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이 원리는 이 하얀색 고무줄 브릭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늘어났다 줄어들었다 하면서 이렇게 펀치를 날릴 수 있는 그런 연출을 할 수 있는 것이지요. 네, 오른팔에는 이렇게 초승달 지팡이 무기를 하나 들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렇게 손은 회전식 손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뺑글뺑글 이 초승달 지팡이가 돌아가는 그런 기믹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팔꿈치 쪽에는 무슨 방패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게 막 팔꿈치 보호대라고 해야 되나요? 아무튼 원반 같은 게 이렇게 두 개가 달려 있는데 이것도 뺑글뺑글 돌아가는 그런 기믹이 있고요. 양팔의 관절 모두 볼관절과 그리고 이 메카의 몽키키드 메카에서 자주 사용되는 요 관절 브릭이 또 들어가 있기 때문에 양옆으로 그리고 위로 옆으로 좌우로 뭐 이렇게 왔다 갔다 부드럽게 관절 구동이 잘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고요. 가동 범위가 좀 넓기 때문에 뭐 원하시는 포징으로 이렇게 취해 놓고 전시를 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관절 구동이 되게 자유롭다는 거는 또 이 제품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네, 다음은 하체 살펴볼 건데요. 하체는 상체에 비해서 좀 많이 빈약한 모습이에요. 다리도 생각보다 짧고 비율도 그렇게 크게 좋지는 않습니다. 이 제품의 유일한 단점이라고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아무튼 그래도 발바닥 자체는 넓기 때문에 세워놨을 때 넘어지지 않고 안정적으로 거치가 가능하다는 점이 특징입니다.
하체 부분에도 조금 디자인적으로나 아니면 좀 신경을 써줬으면 더 좋았을 텐데 좀 아쉽긴 하네요.
자, 오늘은 레고 몽키키드 80025 샌디의 파워 로더 로봇을 살펴봤습니다. 몽키키드 시리즈는 각 캐릭터만의 이런 특징을 아주 잘 살린 탈 것 혹은 메카 제품이 아주 참 멋진 것 같아요. 샌디와 똑같은 색감과 디자인의 그런 작은 로봇이 아주 매우 인상 깊은 그런 제품이었고요. 빌런 미피와 그리고 뭐 소품, 그리고 빌런이 탑승하는 작은 로봇 등 벌크 부분에도 그 이외의 벌크 부분에도 많이 신경을 쓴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었고, 다만 이제 로봇의 그 하체 부분이 상체에 비해서 좀 많이 부실하다는 점, 그리고 몽키키드의 좀 고질점이라고 할까요? 이제 과한 스티커죠. 스티커가 좀 많다는 점은 단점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이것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제품 구매하시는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미난 레고 리뷰로 찾아올 테니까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